이 새끼 나랑 너랑 같이 때릴 Q 각 잡는 것 같은데?
지옥에서 왔는데 이 정도쯤이야.
뭐야?
이거 지가 지마 같잖아요.
전진.
여기 있잖아, 어디가?
오, 그래.
너무 약해.
이게 악마의 힘이다. 힘이 넘쳐나는
지렸다.
어?
각이다 이거.
평타 쳐야겠다.
악마답게 나라.
아니 씨발 라이언 뭐지?
제법 실력은 있구나.
핵인가?
바로 그거대기. 이게 네 본 모습.
평타 쳐야겠다.
물론.
나이스.
내 분노가 날 다시 깨울 거다.
아, 드로우 육 레벨.
드로우의 적이 하나 줄었군.
Q만 하면 되면 될 것 같은데. 아까워.
마나 일.
좀 앞으로 안 나오나?
아이.
어이. 아니.
지옥에도 갔다 온 나는 놈들이 어쩌겠어.
여유 여유.
여유, 여유. 귀여워.
더블유 선만 가봐.
응, 그런 것 같더라.
지옥에서 왔는데 이 정도쯤이야.
아까 큐덴 별로 안 좋아.
정말 잘 어울리는 저기 먹잇감을 찾아서
바로 공 꽂아. 그냥 공 꽂아. 이거지.
바로 가도 될 것 같아.
와서 덤벼라.
어? 방금 민호 폴짝 뛴 것 같은데?
이제 죽어라.
신나서?
버그 버그.
아이, 버그지, 버그.
황제?
오, 좋고 말고.
이 궁만 있으면 각 잴 것도 없어. 이십 초네.
자꾸
그냥 괜히 한번 일해보는 거야.
운도 보지 마라.
와!
내 발톱 맛을 봐라.
때려줘 때려줘.
무자비.
빼자, 빼자, 빼자.
복채는 내야지.
고고고.
하부 포탑이 불타고 있어.
죽을 맛일 거야.
액션 빔.
내 손으로 죽여. 지옥에서 왔는데 하찮은 것.
한 번 맞췄어.
강력해진다.
야, 스택 진짜 개,
진짜 야마 돌겠다.
오, 좋고 말고.
스택 진짜 많이 쌓았네.
좋아.
아 고고고.
공격당하고
어,
공 바로 써.
또 맞춰.
나였으면
몸을 이길 줄 알았더니
내 생각에 지진 지금 키보드 한 번 부셨어.
어디 와드지?
바로 그거야.
아!
안 돼?
저 위에 와드인가 보다.
씨발 천삼백 원.
<gasps>
엠씨발 엠씨 엠씨.
나쁜 말 하지 말랬지.
오, 좋구만.
미안.
악마답게 나아가리라.
시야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지? 어, 짐꾼 일로 데려와서 시야 밝혀야겠다. 고인물식 와드 지우기거든 이게.
물론.
현민이 몰래 십육 단 가야겠다.
안 돼. 저거 낚여줘? 벽수가 혼자 잡지 않냐 이거.
응.
이게 네 본모습.
어? 아.
아 씨발 진짜 너 그냥 가지 말지. 아 저거 낚을 수 있었는데 진짜.
아 미안해. 아. 아. 미안해.
심심해.
아, 개맛있다니까?
Top 갔으니까 한번 와야지. 온다 온다. 와. 어?
물론. 그래.
어 이거 온다.
질
땜장이 bottom 봤다.
이거 온다.
것 같은데, 슬라크?
이거 온다. 왔. 어?
공격.
나이스.
기술진은 믿지 않는다.
전진.
나이스.
바로 그거야.
마나 다 뺏어버려.
하찮은 것.
다 훔쳐 공연빈 다 훔쳐.
너무 많아. 너무 많은데 mana가?
악마답게 나아가리.
다 훔쳐 다 훔쳐.
이 본모습.
도망가 도망 공연비 도망가 공연비 도망가.
땅을 찾았어.
어, 어. 저거 왜 이렇게 단단해? 잡아, 제발.
저격수 개 일반전이네.
제발.
오, 그래.
슬라크는 왜 죽어 있는 거야?
야, 안 돼.
전진.
언제 끝나?
아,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nice.
마나 없어, 쟤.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정도면 레이드 아니냐?
나 근데 그만하면.
물론.
아 저격수 개노잼이야 진짜.
아주 좋아.
방금 살짝 점프하는 거 귀엽네.
도움 안 되고?
진격.
어?
아 잡았다.
살 수 있냐? 그럼 이걸 한번 해보자.
전진.
마나. 나이스.
아주 좋아.
그런 것 같아. 계속 말하는 건 누구야?
오, 그래.
항복해.
내 세나가 없어.
적군의 하부 병영이 부서지고 타버렸어.
먹잇감을 찾았어.
경로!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적군의 중부 포탑이 끝장났어.
음, 끝낼 거야 그냥? 병신 같은 새끼야.
마답겠나.
적군의 중부 포탑이 화려하게 무너졌어.
공격!
적군의 중부 포탑이 화려하게 무너졌어.
물론.
레디언트가
땜장이 슬라크한테 하 당하고 바로 나가는데?
세나.
휘노리 always lose.
피올루, 피올루.
내가 땜장이보다 돈 많이 벌었어.
아, 전 집에 갑니다. 이제 집이래. 자러 갑니다.
비리를 풀어라.
그 싸가지 없는 놈.
What are we waiting for? You couldn't begin to understand a gift from me to you.
어? 어?
어?
지워야 돼. 안 돼. 성이다.
Here we go.
찾고 있다. 찾고 있다. 저 새끼. 안 돼.
Let's fly. I have you now.
뭐하냐?
I'm always on the move. You're going to die slowly.
야, 살려줘.
와, 이걸 여기 와드 여기 세나.
I'll prove I'm the best.
야, 저걸 살려준단 말이야?
No time to dilly-dally.
동준, 동준아 위험해. 스티치 빼야 돼.
Let's see where the road takes us. I ride. This'll be fun time. Let's go. I forge my own destiny.
이연속 처치.
I'll prove I'm the best.
아, 저기 퍼지 퍼지.
Mischief.
너는 초코 펀치라니.
그러니까 엔초랑 비슷한 거 아닌 거예요.
맞아. 어.
자, 여기서 벗어나라고.
니그로.
이거로?
Come on, Jax.
가자.
오케이.
Let's find something to steal. Joe, I take what I want, not for Let's go have some fun.
아, 씨발. 잘못 걸었네.
More power the better. Let's get out of here. We're a hell of a team, Jax, aren't we?
하고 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이연속 처치.
For.
뭐야?
This is where you go.
Nice.
You ready for shenanigans?
얘 ward다. 나 피가 안 차.
오케이.
No time to dilly-dally.
퍼지 잡을래? Go.
You're going to die slowly. You should have ran. Let's fly. Get to work, Dex. Time to get into trouble.
오동준도 아까 top 안 왔어.
A little mischief never killed anyone.
똑같은 놈들이라고 피노이랑.
이거는
Time isn't on your side. We have you right where I want you.
Thank you다.
Let's start some shenanigans, Jax.
나 살았어. 아, 미친 새끼.
You should have walked away. <laughs> You'll see me again soon. I'll do you my best.
너무 세.
I'd run if I were you.
퍼지 피흡이 너무 미쳤어. 피 살점 무더기.
No better for me. This one's all you. A gift from me to you. We're going on a little field trip, Jax. Waiting for.
게임 이기고 자고 싶다고.
성일아, 이기자.
야.
야, 이기고 자자.
음, 맛있다.
Can't stay here. My time has come. So take the ley lines close. Go.
연속 처치.
먹을 거야. 세 번.
Thanks for holding my money for me.
아니 좀 제발 이거 어떻게 좀 해라. 스톰 벌레 개벌레 같은 새끼야.
I got a few tricks up my sleeve.
내 앞에서 제우스 다 물어주는데 아무것도 안 하네 미친 새끼.
Time to be trouble.
어?
Could be worse, Jax. At least we're not stuck in Cloyd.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어.
혀로 내려.
어?
Mischief awaits. Come on, Jax.
부드럽게 되겠다.
I'm always on the move.
해야 되겠지.
You want me? Come get our enemies will run before us.
아니 미친 새끼 진짜.
A little mischief. <laughs> You ready for shenanigans?
하부 포탑에 불이 붙었네. 무자비.
Let's find something to steal. You're in my domain.
이게 게임이지.
This'll be fun to watch. The shadows will protect me. Wait your turn, Jax.
와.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네.
아니 보이냐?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어.
씨발 난 안 보이는데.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네.
와.
What are we waiting for? This'll be fun to watch.
와우.
I must kill.
I can't do that. You're gonna slowly.
헌체력 왜 오천이야?
Have you now? Let's go, Jax.
아저씨 고추 한 번만 만져줘.
See where the road takes us.
아 씨발 어디 좀 하는 거야?
Stick around. You could let's get out of here. Let's find something to steal. No, don't take too much time. Time to get into trouble. I'd rather time to re- A gift from me to you. You're all about to die. Time to move. The shadows will protect me.
중부 포탑에 불이 붙었네.
아, 나 좆싹이야 내 생각해 그거. 가둬지는 거.
또 한 시간 봉사했고.
중부 포탑이 잿더미가 됐네.
아, 난 봉사가 체질인 것 같아서.
고대 요새가 완전히 타버렸어.
너도 그렇게 안 느껴?
응?
응?
뭐야?
난 봉사가 체질인 것 같아.
고대 요새가 공격받고 있다고.
나 봉사 너무 좋아.
No, time isn't on your side.
봉사 계속하고
Let's find something to steal.
고대 요새가 화장되었어.
또 할래?
다이어가 승리했네.
계속 하라고?
Ah, great. Now I get to listen to my father.
아, 나는 난 봉사가 너무 좋아 그냥.
계속 하자.
싫어. 봉사 시간 이만큼 채웠으면
비리를 풀어라. 비리를 풀어라.
와, 바로 봉사할 수 있네.
존나 이기적인 새끼.
학살.
자들이여, 자, 어서 가라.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어. 오래 걸리진 않을 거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어.
어서 가자.
적군의 상부 포탑이 끝장났어.
당연하고 말고.
야, 심지어 포탑 한 개도 영혼 나오는데.
아, 그래?
이거 봐.
엄청 좋네. 공속만 올려 발주먹 먹으면 되겠다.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어. 열기를 더해봐.
아.
오, 좋구나.
어, 씨발년이 나를 쐈지?
서두르자.
뛰어. 스턴 걸어줘.
나는 진짜 막 사정사정하면서 막 울면서 눈물 막 흘리면서 진짜 제발 남기기만큼은 진짜 가만히 내비, 내비둬 달라고 하면은 어떡해?
와우.
진짜 모르는 사람이면 눈물 막 흘릴 정도로 사정하면서 막 나한테 매달리면 너의 반응은 어때 그러면?
적군의 하부 포탑이 잿더미가 됐네.
라이언 귤 까먹는 소리 들리네.
적군의 하부 다이어가 승리했어. 타버렸어.
싹 한 번만 들고.